우리말 현재 쓰고 있는 10개의 모음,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이게 이제 Praat라는 프로그램, 여기 우리 학생들은 다 잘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하고 그러면은 이 Praat라고 이게 공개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 돈 들지도 않고 살 수 있는데, 지금 오늘 시간 제약 때문에 이런 걸 직접 여기서 보여드리지는 않고, 우리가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안 들 때, 그러니까 훈민정음에서는요, 천지인, 그러니까 아래 아, 으, 이 세 글자를 앞에 두고 세종 그 제자해에서 초출자 벌어짐도 심하고 혀가 앞으로 좀 전진했다가 뒤로, 이아에서는 이에서 앞으로 확 왔다가 뒤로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혀의 앞뒤 움직임, 그다음에 입술이나 이쪽에 위아래 움직임, 이게 많으면은 그 F1, F2의 변이가, 이걸 transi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빨간 거로 바뀌었는데요. 고집 안 줬어요. 다음 슬라이드 주실래요? 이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음원과 공명강, 뭐 이렇게 이건 아까 한 거 그냥 한번 반복하는 셈으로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주세요. 이제 제가 보겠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던 건데, 이제 이게 일본의 이비인후과 사람 <clears throat> 이 음성 쪽을 전공한 분 중에 히라노, 닥터 Professor 히라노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대 여기를 이제 Body and Cover Theory라고, 예. 우리가 몸체 껍질 이론, 뭐 우리말로는 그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근육 자체가 body고요. 그다음에 커버는 이 점막과 이 Reinke space 요 두 개를 합쳐서 이제 커버라고 하고, 요거 vocal ligament는 이제 lamina propria의 intermediate layer와 deep layer 요거를 합친 거를 vocal ligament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요거를 이제 transition zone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거 자체를 뭐 body에 넣는 학자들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만, 예, 아까 좀 본 겁니다. 다음 좀. 요건 아까 봤던 동영상인데요. 이게 정상, 요거 한번 좀 플레이를 해놔 주세요. 클릭하고 이제 마우스를 아까 걸로 다시 바꿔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 플레이하면 세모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뭔가 에러가 생겼습니다.
마우스 형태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 링크 자체가 지금 마우스니까 괜찮은데 화면 문제만.
그런가요? 그럼 약간 파워포인트 자체를 닫았다가 다시 한번 열어볼까? Escape로 나가서 한번 갔다 보세요. 쇼 마침을 한번 찍어보세요. 제일 밑에 쇼 마침을 한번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예, 그냥 예,
연결 파일이 없는 것 같아요. 있다. 없어서 자꾸.
이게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겁니다. 요때 이제 요거 <clears throat> viscoelastic property, 우리말로 하면 점탄성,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리고 그거를 진동시킬 때 거기에 이제 extracellular matrix, <clears throat> 이게 영어 그냥 약자로는 ECM이라고도 얘기하고 우리말로는 세포 외 기질이라고 합니다. 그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거를 지금 이제 요번 강의에는 제가 그 의학적인 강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영어로 주로 많이 돼 있거든요. 좀 양해해 주시고요. 이때 실제로 우리가 진동하는 부분은요, 상피층, epithelium과 lamina propria, 점막 고유층의 superficial layer, 그거 아까 말씀드린 Reinke space, 요게 이제 진동을 하는 거고, 거기에 세포는 이제 non-keratinizing squamous epithelium, 이게 상피층이 이런 세포들이고, 그거와 함께 그 세포 바로 바깥 부분을 이루는 extracellular matrix, 요거를 주로 얘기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ECM, 세포의 기질. 이 세포의 기질이라는 게 영어로 막 써놨습니다만 거기에 또 핵심적인 생화학적인 물질이 hyaluronic acid라는 거예요. Hyaluronic acid는 이제 여성분들이 어떤 상처가 있거나 성형외과 가면은요, 뭔가 이렇게 이제 약간 이렇게 augmentation, 그러니까 약간 확장시킬 때 많이 쓰는 그런 이제 주입용 그런 물질이기도 한데, 요 hyaluronic acid가 그 적절한 optimal tissue viscosity, 이게 phonation 할 때 중요한데 그거를 <coughs> 유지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할 뿐만이 아니라 적절한 tissue stiffness, 이게 frequency control에 중요한데 그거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 ECM에 들어있는 hyaluronic acid라는 게요. 그런데 이 <clears throat> 이 hyaluronic acid는 여기에 이제 그 줄기세포 역할을 하는 세포가 이제 fibroblast라는 거거든요. 이게 적절한 어떤 자극에 의해서, 그러니까 cell matrix interaction에 의해서 그 metabolism이 이제 regulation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특히 성악하는 사람들이 자꾸 훈련하면 할수록 성대가 보통 natural한 거는 점막이 하얗게 보이는데 훈련 많이 한 사람들은 약간 거무틱틱하게 보이거든요. 그게 반복적인 훈련에 의해서 요 ECM의 extracellular matrix의 hyaluronic acid가 좀 풍부하게 이제 분비돼 있으면은 그렇게 좀 약간 거무틱틱하게 보여요. 그럴 때 성대 점막의 진동을 보면 정말 잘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한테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성대를 봐달라고 오는데 내가 소프라노 하는 게 맞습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훈련이 됐다 안 됐다는 우리 같이 전문가들은 이제 성대를 딱 내시경으로 보면요, 아, 훈련 많이 하셨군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린 거는 이제 basement membrane zone이라고, 이게 이제 저같이 성대 수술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사실 뭐 꼭 알아야 될 건 아니긴 한데 우리말로는 기저막대라고 하는데요. 이게 Specialized Extracellular Matrix가 <clears throat> 그 epithelium과 그 superficial layer of lamina propria 사이를 divide 하기도 하고 secure하게 이렇게 붙잡아 매기도 하는데, 이 basement membrane zone은 둘로 나눠 이제 조직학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는 lamina lucida 또는 lamina densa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보통 우리 H stain이라는 걸 보면 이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요. 사실 이렇게만 봐서는 뭐가 뭔지 모르죠. 근데 이제 여기를 전자현미경적으로 엄청나게 또 연구들을 많이 해놨어요. 거기 보면은 이제 이게 구분이 되고, 그거를 이제 붙잡아 매고 있는 anchoring filament라는 게 있고 또 anchoring fiber라는 게 있습니다. Anchoring fiber라는 거를 이게 이제 전자현미경적인 거거든요. 예, 이런 거고, 이거 보면은 이제 이 anchoring fiber라는 게 우리 그 이렇게 이 뭐라고 그럴까요? 그 어떤 철사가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그거 사이를 지난 아주 아주 질긴 밧줄 같이 여기 그 콜라겐 fiber type 4가 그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조수미 씨도 제가 성대를 쭉 봐드리고 있었는데요. 만약에 그런 분이 정말 high tone을 낼 때는 1초에 성대 진동이 막 1000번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럼 잘못하면 이 점막이 떨어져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구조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얘를 잘 붙잡아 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떨어져 나가지 않는 겁니다. 그런 이제 전자현미경적인 구조를 좀 잠깐 봤고요. 그걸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이게 이제 콜라겐 타입 4고요. 아, 타입 3네요. 콜라겐 타입 3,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anchoring fiber들이 예, 여기 화살표 작은 걸로 있는 것들. 여기 전자현미경적인 구조인데요. 그냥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basement membrane zone의 어떤 그 전자현미경적인 구조를 알아야지 우리가 성대를 수술할 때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린 거고, 이 성대 점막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는 걸 우리 백반증이라고 하고, 요거 그냥 놔두면은 거의 100% 암으로 변해 갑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지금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CO2 레이저로 이렇게 해서 완전히 좀 깊게 잘라내 버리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성악가라면은 노래 절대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심한 상처가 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그런 여기 basement membrane zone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특수한 레이저가 나오면요. <clears throat> 레이저를 충분히 쪼여가지고 이 겉에 병적인 부분만 이렇게 떼어내게 돼요. 이렇게 싹 아주 쉽게 잘 벗겨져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Reinke space를 완벽하게 그냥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요 angiolytic 레이저, angiolytic은 이제 혈관 속에 있는 적혈구, 빨간색의 레이저가 흡수되면서 거기서 열을 발생되고 어떤 화학적 변화를 유발해서 그 혈관을 축소시키는 작용을 하는데, 그래서 그걸 angiolytic이라는 말을 씁니다만, 거기에 대표적인 <clears throat> 처음 개발된 레이저가 pulsed dye 레이저라는 거고, 이건 약간 노란색의 레이저였는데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이거보다 거의 5배 이상 이제 성능이 개선된 KTP라는 레이저를 쓰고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이 환자한테 충분히 이제 전신마취 상황이죠. 쪼이고 싹 벗겨냈습니다. 요때 아까 말한 이제 lamina lucida와 lamina densa 사이에 이렇게 고기를 약간 이렇게 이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anchoring filament라는 건데, 요 레이저를 쪼이면 요 anchoring filament가 끊어지게 되면서 그 위에 부분만을 싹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lamina densa를 여기다 그대로 남겨두기 때문에 속에 basement membrane이 아니 저기 뭐죠, Reinke space를 온전히 보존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신마취로 이렇게 떼어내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조직 검사를 보내서 여기에 암으로 변한 부분이 있는지 보게 되고, 이때 수술을 하고 바로요. 바로 소리를 내면 이때보다 더 깨끗하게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성악하는 사람의 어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우리 이제 성대 쪽에 생기는 대표적인 질환이 이제 성대 결절이라는 병하고 성대 폴립이라는 병이거든요. 근데 우리 정상인 성대의 basement membrane zone을 이제 그냥 일반 현미경이죠. 이렇게 보면 요게 basement membrane이고요. 여기에 이제 basal layer라고 이제 상피에 있는 세포들을 만들어내는 줄기세포들이 이렇게 있게 되고, 예, 여기 basement membrane zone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특수한 염색을 해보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이는데, 이거 다음 좀 넘겨주세요. 근데 이제 성대 결절 환자의 그 부분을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basement membrane zone이 굉장히 두꺼워져요. 이걸 thickening of basement membrane zone이라고 합니다. 이게 repeated 어떤 트라우마에 의해서 이제 생기는 거고요. 그때 이게 이제 이 염증을 이제 일종의 상처 같은 건데 이거를 힐링하는데 관여되는 게 이제 fibronectin이라는 건데 그 special stain을 해보면 여기에 진하게 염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상처인 거죠. 이게 상피의 아래에 생기는 상처인데요. 다음이요. Vocal polyp이라고 우리 흔하게 생기는 이거는 아까 성대 결절하고 엄청나게 조직학적으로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전부 일종의 혈관 덩어리들이에요. 그리고 basement membrane zone은 전혀 두꺼워지지 않고, 그다음에 fibronectin도 이 혈관 주변에 이제 이게 신생 혈관들이 막 생기게 되거든요. 어떤 우리가 어디가 다치면은 주변의 세포들이 확 가서 걔를 이제 재생시키기 위해서 유전자가 뭐 변이도 일으키고 막 그러면서 이제 하는데, 이때 혈관 생성을 하는 유전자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혈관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생성을 하는 게 바로 이 폴립이라는 호입니다. 다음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결절이라는 거는 basement membrane zone의 thickness가 증가되고, 그리고 이게 fibronectin이 lamina propria의 이제 전장에 걸쳐가지고 아주 disorder되고 이렇게 좀 dense한 arrangement를 보인다, 이런 설명이 있고요. 근데 이제 폴립은 좀 basement membrane zone의 이 두께는 거의 정상인데 fibronectin이 그 neovasculature, 새로 신생 혈관이 생기는 쪽에 막 생기는 걸로 봐서는 얘하고 얘는 이제 생기는 기전 자체도 완전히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좀 달라져야 되는 거거든요. 다음 중에.
이게 성대 결절입니다. 이 경우에 저도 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했는데 수술로 이게 떼어내고 싶은 생각이 딱 들죠. 떼어내면은 두 달이면은 금방 재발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basement membrane zone의 thickening이 증가되는 게 이제 repeated trauma에서 생기기 때문에 얘는 치료 방법을 좀 달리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 위산 역류가 되면 여기가 이렇게 붙게 되는데 역류가 이분도 확실히 있고 이 역류된 위산이 여기로 스며들면서 성대까지 영향을 주거든요. 이때 이제 우리 역류 차단제나 소염제 같은 거를 충분히 쓰고 이제 음식을 소식하십시오. 뭐 물 좀 많이 드세요. 이렇게 해서 그러고 이제 여기 음성 치료를 하게 되죠. 성대 점막의 접촉을 넓게 가져가는 여기 좁은 부분을 자꾸 좁게 접촉을 시켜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 근육에 과도한 힘을 주게 돼요. 그래서 성대를 뒷부분은 좀 접촉을 안 시키고 이 앞부분만 자꾸 접촉시키면서 소리 내니까 여기에 repeated한 트라우마가 자꾸 생기는 겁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호흡 줄기를 살려주고 이완 훈련, 힘 빼는 훈련부터 시켜요. 우리 이제 이 테니스 엘보 같은 게 생겨도 이제 스윙 자체를 할 때 다 이제 손목이나 팔에 힘을 줄여주고 그다음에 몸통을 움직이는 큰 스윙으로 이렇게 가고 이제 그렇게 하듯이 모든 게 이제 이완시키고 그다음에 제대로 근육을 쓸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해야 되겠죠. 그런 약물 치료와 음성 치료를 하는 병이고, 폴립은 얘랑 굉장히 다르게 생겼죠. 근데 얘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빨간색이 좀 없어지면서 맑은 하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이런 거는 수술을 하면 빨리 해결이 되니까 우리 이제 후두 미세 수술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다음 이제. 그다음에 이제 이게 성대구증이라고 성대 점막에 아주 심한 상처가 생기는 건데, 예. 사실 제가 이비인후과 의사로서는 요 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제가 찾아내 가지고 이제 국외적으로도 굉장히 제가 사실 유명해져 있어요. 요 성대구증의 치료. 예. 그래서 국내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찾아와서 요게 이제 특수한 아까 그 angiolytic 레이저로 쉽게 제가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 가지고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이 Reinke space가 결국은 소실이 돼요. 이 점막 상피가 안으로 확 딸려 들어가면서 딱 달라붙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진동할 수 있는 점막 양이 너무 부족해집니다. 그 속에 이게 낭종이라는 게 있다가 이제 터지거나 그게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제 오그라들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mucosal scarring이 심하게 남습니다.
우리 한 열흘 전쯤 우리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 중에 한 사람이 저한테 여기서 제 이비인후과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목소리가 변할지 좀 궁금한데요. 그다음에 성대의 신경, 우리 갑상선 수술하다가 이제 신경을 다쳐서 이 성대나 가성대 안에 있는 근육이 확 이렇게 atrophy, 위축이 돼버리면 이런 식으로 되죠. 정상 성대에 비해서 너무 빈약하고 이제 움직일 수 없고요. 이럴 때는 여기다 우리가 최근에는 쉽게 약물주입만 해도 이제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지게 되죠. 다음 질문. 요게 이제 아까 이렇게 해서 요 그냥 넘어가 주십시오. 그래서 이런 걸 하면 저희 이제 임상을 하는 의사들은 이제 논문을 써야 되니까 우리 펠로우 선생님들이 쓰고 제가 이제 주간 연구 책임자로 이제 제 논문이 된 거죠. 다음이요. 요 아까 PDL라는 레이저가 요 레이저였는데 요건 노란색이고 그다음에 지금 쓰는 건 KTP라는 레이저고 그린 색깔입니다. 파장의 길이가 532 나노미터. 근데 요게 이제 빨간색에 흡수가 되고, 예. 근데 얘는 이게 이제 뭔가가 픽스돼 있어서 참 쓰기가 불편하고 혈관이 쉽게 터졌습니다. 근데 얘를 이제 적절하게 우리가 on time, off time을 조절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혈관에 이제 rupture가 상당히 드물고요. 네, 그리고 하여튼 쓰기가 편하고. 근데 이제 최근에 요거보다 또 조금 좋아진 블루 레이저라는 게 이제 개발돼서 일부 나라에서 쓰고 있는데 아직 국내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질문. 이런 파이버를, 이런 레이저는 통과해요. 우리 CO2 레이저는 파이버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다음이요. CO2 레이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요게 water absorption, 물 성분의 에너지가 확 흡수되면서 확 태우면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런 레이저는 상피를 그냥 투과하고 속에 혈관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 빨간색에 싹 흡수되면서 여기에 영향을 일으킵니다. 다음이요. 다음 클릭을 해주세요. 요 PDL이라는 거는 582였구나. 네. 그리고 CO2 레이저는 이제 파장의 길이가 너무 길어서 이게 이제 가시광선의 레인지인데 파장이 너무 길어서 많이 넘거든요. 그래서 맨눈으로는 안 보이고 요걸 쓸 때는 여기에 헬륨 네온 레이저를 덧입혀서 빨간색이 보이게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다음 질문. 그래서 이런 레이저가 들어오면서 이제 성대의 간단한 것들은 이게 국소 마취로도 처음에 제가 시도하는 과정이고 우리 이제 전공의가 옆에서 도와주고 나중에 이제 거기서 조직을 이렇게 떼어내기도 하고 그럽니다. 다음요. 요 클릭을 해봐 주십시오.
이분은 이제 노래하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폴립이 생겼고, 이분이 전신 마취를 안전하게 하는데 여기 기관 삽관이 되면은 성대를 좀 건드리거나 다칠 수가 있어서 이게 이제 laryngeal mask airway라고요. 후두를 감싸는 스타일의 그 전신 마취하는 특별한 기구를 이용하고 그 속으로 이제 fiberscope이 들어가서 레이저 fiber가 들어가서 전혀 여기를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수술이 가능합니다. 싱어에서 다음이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폴립 중에서도 이런 스타일은 여기를 째고 들어가면 피가 막 엄청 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이런 레이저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 마지막 동영상만 좀 볼게요. 아, 그 전에 전전 그 세 번째 요 밑에 얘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이 오른쪽 제일 아래로. 예, 이렇게 플레이. 예. 지금 이렇게 레이저를 어느 정도 쪼인 다음에 상피를 이렇게 벗겨놨고, 이제 여기 폴립 자체거든요. 이게 혈관 덩어리인데 거기에 레이저가 충분히 쪼여져서 지금 약간 단단해졌고, 예. 거의 피, 이제 마지막에는 조금 물론 나긴 하지만 피가 거의 안 나게 이렇게 하고, 요런 수술의 장점은 이 상피를 온전하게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덮어주니까 그냥 떼어낸 것보다는 훨씬 상처가 덜 낫겠습니다. 다음 주. 이런 것도 이제 논문으로 이렇게 써서, 이런 논문들은 이제 굉장히 인용도가 높게 됩니다. 다음 주요. 이게 성대 구증인데 플레이 좀 한번 해주시죠. 성대 이 점막 여기에 아주 심한 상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inke space가 소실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 pliable한 vocal fold가 휘면서 이 lamina propria 층의 superficial layer, Reinke space가 소실되면서 ECM, 그러니까 extracellular matrix의 어떤 distortion이 심하게 생긴 거죠. 여기에 가운데 점막이 서로 접촉할 수 있어야지 공기를 팍팍 끊어주면서 소리를 만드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다음 주요. 다음 이게, 예. 이게 타입이 타입 1, 2, 3나 타입 1, 2A, 2B 이렇게 하여튼 세 가지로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나눕니다. 다음이요. 여기 처음 거죠. 얘는 제주도에 살고 있었던 고등학생이었는데요.
좋아.
제가 처음에 저를 이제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찾아왔을 때 처음 모습이고, 근데 그때만 해도 이때는 이제 PDR 레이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경험이 없어서 조심스럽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확실하지 않으니까 제가 한쪽만 수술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보호자랑 환자가 동의해서 처음에 요 왼쪽 성대를 수술하고 6개월이 됐습니다. 요 두 번째 거를 클릭.
좋아, 시작.
목소리 자체는 별로 이 반대편이 그대로기 때문에 별로 좋아지지 않았는데 성대 점막이 꽤 많이 재생되는 걸 제가 확인하고 상당히 저는 이제 굉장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머니한테 한쪽을 마저 하면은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그랬는데 <laughs> 처음에는 굉장히 좀 약간 꺼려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주 잘 설득을 해서 다행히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주도에 있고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한참 후에 1년 후에 왔어요. 요걸 클릭을 해봐 주시죠. 세 번째.
네, 더 강하게. 네, 힘주고.
하여튼 가운데가 접촉이 된다는 게 엄청 크게 차이가 이제 날 정도로 좋아진 거거든요. 그래서 대화할 때 목소리는 거의 정상적입니다. 물론 약간 이렇게 성대가 휘어 있고 그러긴 한데, 근데 요 케이스가 저로서는 정말 이제 아, 이게 해결이 가능하겠다 하는 감을 준 그런 환자였습니다. 다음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논문을 썼죠. 이렇게 성대구라는 게 이렇게 있으면은 요 레이저를 적절하게 사용을 하고 상피를 약간 탈락시켜주면은 여기 콜라겐의 realignment가 일어나고 scarless repair가 될 것이다. 다음이요. 그리고 요게 근데 이제 요런 스타일의 레이저는 피부과 쪽에서 성형외과 쪽에서도 많이 써요. 피부에 심한 어떤 hypertrophic scar라고 그러죠. 빨간색의 아주 단단한 상처에 요 레이저를 쪼이면은 여기에 이제 화학적인 변화가 생기면서 이제 이 상처가 훨씬 부드러워지는. 다음. 요게 성대에서도 똑같이 처음에 일어날까 궁금했는데 예, 일어나더라고요. 다음이요. 그냥 넘어가 주시죠. 다음이요. 비전으로 좀. 그래서 이제 요거를 논문을 썼고, 예. 요 논문도 인용도가 굉장히 높은 논문이에요. 2013년도에 저희가 썼던 거고요. 다음이요. 그 다음에 이제 KTP라는 레이저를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다음이요. 이렇게 생긴 레이저였고, 그건 이태리에서 만들어진 거를 저희가 수입을 했습니다. 다음이요. 네. 지금 여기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고요. 우리 전공의 선생님이 간호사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다음이요. 파이버로 레이저가 들어갔는데 이 레이저는 칼라가 그린 색깔입니다. 이렇게 그린 색깔. 다음이요. 다음이요. 다음. 그래서 이게 photoacoustic, photothermal, photochemical effect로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네. 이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세요. 예. 케이스를 좀 보겠습니다. 다음. 다음. 이 환자는 레이저를 이용한 거가 아닌데 요새 이제 성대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제 우리나라랑 대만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성대에 무슨 약물 주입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약이 잘못 주입된 케이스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갑상선 수술 후에 왼쪽 성대 마비가 됐었는데 다른 병원에서 이제 약물을 주입을 했는데 이게 Reinke space 약이 잘못 주입이 돼 있어요. 다음이요.
작아서 안 보이시겠습니다. 이 왼쪽 성대가 마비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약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환자가 이거는 전신마취해서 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계속 미적미적하고 뭐 얼마 후에 다시 와서 보고 보고 이렇게 반복을 했는데 6년이 지났습니다. 6년이 지났는데도 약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정말 수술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했습니다. 다음이요. 이 전신마취하고 플레이 해주시죠. 제가 수술할 때 목소리도 들어갈 수 있게 그런 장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왼쪽 성대고 요